샬롬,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을 우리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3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긍휼을 베풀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이 조금만 잘못해도 긍휼을 베풀지 않아요. 한 번만 용서해줘. 안 돼. 용서 못해. 너 그때 나한테 잘못한 거 있지? 나한테 잘못하면 절대 용서 못해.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잘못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줘야 해요. 긍휼이란 뭘까요? 바로 어려움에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그럼 왜 긍휼히 여겨야 할까요? 첫째, 우리가 하나님께 긍휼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떤 긍휼함을 받았냐고요? 우리를 지금까지 살게 해주신 것, 그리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긍휼을 받았어요. 우리는 죄로 인해 저주를 받아 사탄의 노예가 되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그럼 전도사님, 긍휼히 여기면 어떻게 되나요? 네, 좋은 질문이죠? 첫째, 심판을 받지 않아요. 오늘 말씀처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긍휼을 베풀면, 즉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 예수님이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럼 전도사님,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요? 네, 우리가 긍휼히 여기지 않았으므로 우리 또한 긍휼이 없는 심판을 받게 돼요. 오늘 말씀처럼요. 우리가 친구들이나 부모님 그리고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예수님도 우리를 심판하실 때 불쌍히 여기지 않고 심판하신대요. 긍휼을 베풀지 않아서 책망받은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요. 왕한테 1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있었어요. 여기서 1만 달란트는 우리가 평생 먹고 입지 않고 쓰지 않고 벌 수 있는 돈인데 우리는 평생 벌어도 벌 수 없는 그런 돈이에요. 그런 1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있었는데 왕이 이 모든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1만 달란트를 모두 탕감해 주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이 자신한테 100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옥에 가두었어요. 100데나리온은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벌면 벌 수 있는 돈이에요. 너 내 돈 안 갚았으니 감옥에 너를 넣겠다. 반드시 갚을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 돼. 내 돈을 갚을 때까지는 너는 감옥에서 나올 수 없어. 이 사실을 안 왕은 화가 나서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감옥에 넣었어요. 내가 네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빚진 자를 감옥에 가두다니 당장 감옥에 가두어라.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때문에 긍휼을 받아서 심판을 면한 우리가 이웃이나 친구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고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예수님께 책망을 받아요. 난 부모님을 죽이고 싶은 만큼 미워요. 저 친구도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란다면 우리 몸은 성인이 되어서 커지지만 과거의 기억 속에 갇혀 우리는 성인 아이가 되어 살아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감성을 지을 때 용서해 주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느끼게 하셨어요. 근데 아무런 감정을 못 느끼고 불쌍한 사람을 봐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다면 감정이 메마른 거예요. 메마른 감정은 분내고 화내고 짜증내고 난 엄마 용서 못해. 아빠는 입만 열면 큰 소리치고 동생은 늘 짜증만 부리고 아우 우리 집구석은 맨날 바람 잘 날이 없어. 이렇게 우리의 메마른 감성을 가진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감성으로 새롭게 변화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감성이 세상을 향하면 긍휼이 없어지지만 예수님을 향하여 있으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돼요. 자, 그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은 긍휼을 베풀어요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한테 받은 상처, 그리고 어머니한테 받은 상처, 그래서 오갈 데 없는 우리 어린 친구들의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친구들한테 받은 상처, 그 마음도 치료해 주세요. 용서할 수 없었던 우리의 마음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상한 마음으로 편도체가 타버려 웃음이 없고 감정이 없는 신경은 치료될지어다. 감정이 살아나 찬양할 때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친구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런 감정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